사순절 말씀 묵상 제18일 세상과 다른 길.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말씀. 이사야의 말씀은 먼저는 포로 상태에 있는 신앙 공동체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바벨론 제국의 노예 신분이었습니다. 그들은 절망 상태였죠. 그들에겐 포로 상태에서 벗어날 길이 전혀 없다는 인식이 팽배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 놀라운 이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할 일이란 스스로의 필요와 통제의 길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보여주신 크고 감추어진 길에 삶을 맡기는 것뿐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우리는 사실상 개인으로서뿐만 아니라 교회로서도 자기 만족과 위로 그리고 안전을 목표로 하는 소비주의에 빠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풍요의 삶을 영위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내 만족을 채우기 위해 하는 행동들은 우리를 지치게 만들 뿐입니다. 게다가 세계의 정세는 군사주의와 약육강식, 힘의 논리에 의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문화는 폭력과 잔인성을 주문하는 군사적인 물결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결코 안전하게 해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역시 이 세상의 어떤 힘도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위한 적절한 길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포로된 이스라엘과 절망을 느끼는 자들에게 하나의 대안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이 제시한 하나의 대안이란 세상과 다른 길입니다. 그리고 세상과 다른 그 길이란 위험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신뢰와 순종의 능력이 주어지는 곳입니다. 그 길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서 만나게 되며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사순절 여정 내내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의 옛 길들을 버리는 법을 배우게 하셔서 당신께서 주시는 새로운 길을 걸어갈 준비를 하게 하소서. 아멘.
생각해보며 기도하고 나누어 봅시다. 1번. 현재 나와 우리 공동체를 절망 가운데 빠지게 하는 요소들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2번. 당신은 절망의 밑바닥에 있을 때 하나님의 길이 주어진다는 것을 믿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비관, 비난, 원망을 택하는 사람입니까? 3번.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내가 안전함을 느끼기 위해 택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4번. 절망 가운데 있는 나와 우리 공동체에게 하나님은 세상과 다른 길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길은 어떤 길일지 생각해 봅시다.